아침마당 황기순 전처 나훈아 사건? 어머니께서 6남매를 혼자 키우셨다 고백. 아침마당 황기순 전처 나훈아 사건? 어머니께서 6남매를 혼자 키우셨다 고백. 개그맨 황기순이 돌아가신 어머니를 추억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15일 방송된 KBS 아침마당의 전국이야기대회 내 말 좀 들어 봐에서는 마지막 회를 맞아 황기순이 좋은 엄마 나쁜 아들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날 황기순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어머니께서 6남매를 혼자 키우셨다. 힘들게 사셨는데 막내 아들인 제가 유명해지고 잘 되니까 정말 기뻐하셨다. 라고 운을 뗐습니다. 황기순은 그런데 그렇게 저를 자랑스러워하셨던 어머니께 제가 못할 짓을 했다. 제가 어느 날 필리핀에서 사라졌고 뉴스와 신문에 보도가 되면서 저로 인해서 저의 가족들은 죄인 아닌 죄인이 됐다. 그 뒤로 어머니께선 문 밖을 나가지 못하셨고 빚쟁이들의 욕설을 다 받으셨다. 이 못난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라고 고백했는데요. 황기순은 이어 당시 저는 어버이날만큼은 아무리 불효자라도 전화라도 드리기 위해 다짐을 했다. 그런데 어머니 목소리를 듣는 순간 통곡을 할 수밖에 없었다. 전화 연결이 되자 마자 어머니께서 아가 살아있어서 정말 고맙다. 죽지 말고 꼭 살아서 돌아와라. 고 하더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러면서 황기순은 그 뒤로 한국에 돌아오게 됐고 와서 결혼도 하고 아들을 낳았다라며 그리고 얼마 뒤 아들 100일 때 어머니께서 돌아가셨다고 말해보는 이들을 울컥하게 했습니다. 희극인 황기순 프로필. 1982년 제2회 MBC TV 개그 콘테스트로 데뷔하였다. 출생 1963년 12월 7일 황기순 고향 대전광역시.
영화 외계인 코브라, 클레멘타인. 자녀 황동현 슬하 일남. 배우자 황기순 아내 윤혜경. 도박 사건 편집. 1997년 필리핀에서 환치 기수법으로 거액의 외화를 밀반출한 혐의로 물의를 빚어 2년 동안 도피 생활을 하다가 외국환관리법 위반자 중 자수자에 대해 관대하게 처벌하겠다는 정부의 방침에 따라 귀국하여 자수하였다. 초범에 자수한 점이 참작되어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이후 도박을 끊고 속죄의 마음으로 1998년부터 SBS 개그맨 공채 콘테스트 선행에 앞장섰다. 그 공로로 2005년 복지부 장관 표창 이웃돕기 공로상을 수상하기도 하였다. 1. 2. 현재 정선 카지노에서 도박 중독 예방을 위한 강연을 하고 있다. 3. 황기순 전처 나훈아 사건. 나훈아, 내가 황기순 전처와 간통했으면 난 계획숙기다. 나훈아 황기순 전처 루머의 내용은 나훈아가 황기순의 전부인인 무용가 송모씨와 간통을 저질렀고 황기순은 빼앗긴 아내 때문에 해외 원정 도박과 도피 생활 등으로 시련을 겪었다는 것. 특히 한 여성 월간지가 이 같은 내용을 황기순과의 인터뷰 기사로 보도하면서 루머는 기정사실화되는 듯했다. 당시 해당 월간지를 위시한 몇몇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 나훈아와 황기순의 전처 송씨는 1980년대 초반부터 서로 알고 지낸 사이. 그러나 나훈아는 황기순과 결혼한 후에도 송씨와 부적절한 관계가 있었고 결국 황기순 부부는 파경에 이르게 됐다. 황기순은 나훈아와 아내의 관계를 알고 측근에게 당장 엎어버리고 싶다는 말을 자주 할 정도로 괴로워했다. 그러나 측근은 나훈아가 연예계에서 발휘하고 있는 영향력과 힘을 생각해 만류시켰다. 이후 나훈아는 송씨와의 사이에서 두 명의 자녀를 갖는 등 사실혼 관계로 지내다 지난 2006년 헤어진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정작 보도가 나가자 황기순은 KBS ETV 연예가 중계에 출연해 기사를 읽어봤는데 나는 인터뷰 한 적이 없다면서도 나 하나로 모든 것을 감수하고 싶다라는 애매한 답변을 밝혀 다시 미궁에 빠지게 됐다.
루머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것은 얼마 전 연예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던 나훈아 성기절단 루머가 퍼지면서부터다. 이에 대해 나훈아는 지난달 25일 기자회견을 열어 내가 그런 행동을 했다면 당신들 집에 있는 개다. 만약 집에 개가 없다면 앞집 뒷집 옆집의 개스기다라고 밝혀 강하게 부인했다. 황기순은 지난번에 그랬던 것처럼 지금의 아내를 위해 루머에 대한 진실을 밝히지 않겠다고 말했다. 따라서 황기순의 입장을 듣기는 힘들 것으로 보인다. 네티즌 힘든 결정했다. 언론은 나훈아 쇼의 들러리일 뿐. 이에 대해 다수의 네티즌들은 황기순이 힘든 결정을 내렸다면서도 진실은 밝혀져야 한다고 입을 모았다. 연예계 구조상 황기순이 진실을 폭로하기는 힘들 것이라는 의견도 나왔다. 닉네임 소리나무는 진실을 밝혔다면 계속 회자돼 부인이 더 힘들었을 텐데 힘든 결정 잘 내리셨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 많은 게 담겨져 있다는 걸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다. 앞으론 좋은 모습만 보여달라고 말했다. 마르티나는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을 텐데 침묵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며 지금 자신에게 남은 것과 앞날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노력해서 나중에 힘이 생겼을 때 그때 용서하길 바란다. 용서도 힘이 있어야 하는 거니까리고 말했다. 밝혀져야 한다고 입을 모았다. 연예계 구조상 황기순이 진실을 폭로하기는 힘들 것이라는 의견도 나왔다. 나훈아와 황기순 전처 송씨의 공연 장면. 네티즌 호엘은 연예인이라는 조직, 특히 밤무대 연기자라면 나훈아의 위력을 알 것이라며 내가 황기순이라도 침묵하겠다. 기자회견에서의 당당하고 위협적인 모습 앞에서 진실을 덮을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말했다. 언론에 대한 비난도 터져 나왔다. 카카크는 엑스만도 못한 언론들. 이미 드러난 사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언론은 침묵으로 일관해 나훈아의 입김만 더 화려하게 해줬다. 쉽게 말해 언론은 나훈아 쇼의 들러리다라고 말했다.
아침마당 황기순 전처 나훈아 사건? 어머니께서 6남매를 혼자 키우셨다 고백. 아침마당 황기순 전처 나훈아 사건? 어머니께서 6남매를 혼자 키우셨다 고백. 개그맨 황기순이 돌아가신 어머니를 추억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15일 방송된 KBS 아침마당의 전국이야기대회 내 말 좀 들어 봐에서는 마지막 회를 맞아 황기순이 좋은 엄마 나쁜 아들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날 황기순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어머니께서 6남매를 혼자 키우셨다. 힘들게 사셨는데 막내 아들인 제가 유명해지고 잘 되니까 정말 기뻐하셨다. 라고 운을 뗐습니다. 황기순은 그런데 그렇게 저를 자랑스러워하셨던 어머니께 제가 못할 짓을 했다. 제가 어느 날 필리핀에서 사라졌고 뉴스와 신문에 보도가 되면서 저로 인해서 저의 가족들은 죄인 아닌 죄인이 됐다. 그 뒤로 어머니께선 문 밖을 나가지 못하셨고 빚쟁이들의 욕설을 다 받으셨다. 이 못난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라고 고백했는데요. 황기순은 이어 당시 저는 어버이날만큼은 아무리 불효자라도 전화라도 드리기 위해 다짐을 했다. 그런데 어머니 목소리를 듣는 순간 통곡을 할 수밖에 없었다. 전화 연결이 되자마자 어머니께서 아가 살아있어서 정말 고맙다. 죽지 말고 꼭 살아서 돌아와라. 고 하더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러면서 황기순은 그 뒤로 한국에 돌아오게 됐고 와서 결혼도 하고 아들을 낳았다라며 그리고 얼마 뒤 아들 100일 때 어머니께서 돌아가셨다고 말해보는 이들을 울컥하게 했습니다. 희극인 황기순 프로필. 1983 황기순 전처 나훈아 사건. 나훈아, 내가 황기순 전처와 간통했으면 난 개숙기다. 나훈아 황기순 전처 루머의 내용은 나훈아가 황기순의 전부인인 무용가 송모씨와 간통을 저질렀고 황기순은 빼앗긴 아내 때문에 해외 원정 도박과 도피 생활 등으로 시련을 겪었다는 것.
특히 한 여성 월간지가 이 같은 내용을 황기순과의 인터뷰 기사로 보도하면서 루머는 기정사실화되는 듯했다. 당시 해당 월간지를 위시한 몇몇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 나훈아와 황기순의 전처 송씨는 1980년대 초반부터 서로 알고 지낸 사이. 그러나 나훈아는 황기순과 결혼한 후에도 송씨와 부적절한 관계가 있었고 결국 황기순 부부는 파경에 이르게 됐다. 황기순은 나훈아와 아내의 관계를 알고 측근에게 당장 엎어버리고 싶다는 말을 자주 할 정도로 괴로워했다. 그러나 측근은 나훈아가 연예계에 12년 제2회 MBC TV 개그 콘테스트로 데뷔하였다. 출생 1963년 12월 7일 황기순 고향 대전광역시. 영화 외계인 코브라, 클레멘타인. 자녀 황동현 슬하 일남. 배우자 황기순 아내 윤혜경. 도박 사건 편집. 1997년 필리핀에서 환치 기수법으로 거액의 외화를 밀반출한 혐의로 물의를 빚어 2년 동안 도피 생활을 하다가 외국환관리법 위반자 중 자수자에 대해 관대하게 처벌하겠다는 정부의 방침에 따라 귀국하여 자수하였다. 초범에 자수한 점이 참작되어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이후 도박을 끊고 속죄의 마음으로 1998년부터 SBS 개그맨 공채 콘테스트 선행에 앞장섰다. 그 공로로 2005년 복지부 장관 표창 이웃돕기 공로상을 수상하기도 하였다. 1, 2. 현재 정선 카지노에서 도박 중독 예방을 위한 강연을 하고 있다. 사서 발휘하고 있는 영향력과 힘을 생각해 만류시켰다. 이후 나훈아는 송씨와의 사이에서 두 명의 자녀를 갖는 등 사실혼 관계로 지내다 지난 2006년 헤어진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정작 보도가 나가자 황기순은 KBS ETV 연예가 중계에 출연해 기사를 읽어봤는데 나는 인터뷰 한 적이 없다면서도 나 하나로 모든 것을 감수하고 싶다라는 애매한 답변을 밝혀 다시 미궁에 빠지게 됐다. 루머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것은 얼마 전 연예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던 나훈아 성기절단 루머가 퍼지면서부터다.
이에 대해 나훈아는 지난달 25일 기자회견을 열어 내가 그런 행동을 했다면 당신들 집에 있는 개다. 만약 집에 개가 없다면 앞집 뒷집 옆집의 개스기다라고 밝혀 강하게 부인했다. 황기순은 지난번에 그랬던 것처럼 지금의 아내를 위해 루머에 대한 진실을 밝히지 않겠다고 말했다. 따라서 황기순